오늘은 눈도 오고 이런 날 카레가 잘 어울리겠죠? 눈 오는 날 카레가 잘 어울리나요? 자, 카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파기름을 만들어서 다진 고기를 볶아줄게요. 고기를 저는 다진 고기를 써요. 식감도 더 좋고 볶기도 좀 금방 볶아지고 고기 육즙도 잘 빠지는 것 같아서 고기를 볶아줄게요. 자, 고기가 달달달 아주 잘 볶고 있죠? 약간 노란색 빛 나게 이 정도까지만 볶아주세요. 그리고 이제 양파를 같이 넣어서 추가로 볶아줄게요. 저는 양파 많이 넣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 양파가 똑 떨어져가지고 한 개밖에 못 넣어요. 양파, 양파는 많이 넣으면 좋아요. 양파 넣어서 또 볶아줄게요. 양파가 투명하게 갈색으로 caramelizing 돼서 잘 익었어요. 고기랑 같이 이렇게 볶아줬어요. 그 다음에 안 익는 순서대로, 안 익는 순서대로 추가로 더 넣어볼 건데, 이제 감자부터 먼저 넣을게요. 감자. 감자 넣고 또 추가로 볶아줍니다. 자, 이제 감자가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, 자, 당근하고 호박 손질한 거 넣어볼게요.
자, 색깔 있는 호박하고 당근이 들어가니까 색감이 아주 예뻐졌죠. 자, 이렇게 좀 더 추가로 볶아주고요. 당근하고 호박은 살짝만 익혀도 돼요. 어차피 한번 끓여서 한, 한 소끔 이겨내, 끓여내야 되니까요. 자, 물을 붓기 전에 우스타 소스 있죠? 우스타 소스. 우스타 소스를 자, 한 큰술 넣고 볶아줍니다. 우스타 소스를 넣으면, 어, 우스타 소스가 이제 뭐 용도가, 어, 고기 요리에 잘 어울리는 소스이기 때문에 카레에 잘 넣어주고 그 돼지고기 풍미를 더 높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카레를 할 때 우스타 소스를 넣고 있습니다. 자, 자, 이제 물을 넣고 끓여 볼게요. 물은 자작하게 넣습니다. 잠길 정도까지만 이렇게 넣으면 돼요. 마치 물이 꼭 맞춘 것인 양 딱 떨어지네요. 자, 이제 한 움큼 익혀볼게요. 자, 불을 약불로 줄이시고요. 분말가루를 저희는 아이들이 있어서 순한 맛, 순한 맛 오뚜기 걸 써요. 뭐 아시겠지만 전 거의 대부분 오뚜기 걸 많이 사용합니다. 자, 우리 가족이 사 인이에요. 사 인 기준으로 해서 한 큰술, 두 큰술, 세 큰술, 네 큰술, 다섯 큰술. 일단 요 정도 해서 풀어가면서 끓여 보겠습니다. 일단 간이나 졸여 이따 한 통 끓여 졸인 다음에 간이나 이렇게 좀 추가로 해주면 되니까. 잘 풀어졌죠? 자, 끓여 볼게요.
몽글몽글 맛있게 다 끓여졌죠? 자, 잠시 뒤에 밥 위에 듬뿍 올려가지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끼.